40엔트리 max 토너먼트 참가했습니다. 시트권을 따야 참가할 수 있었기 때문에 두 명의 플레이어를 제외하곤 전부 freeze out이었습니다. 블라인드 100, 200, NT 200, 8명, UTG 플러스 1에서 1200으로 raise, big blind에서 에이스킹 offsuit call. 여기서 제가 big blind에서 call만 한 이유는 블라인드가 200인데 1200으로 6BB raise가 나왔어요. 동전 블라인드인데다가 heads-up이 확정이기 때문에 call만 했습니다. 3bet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Flop은 킹 스페이드 4하트 퀸 다이아. 그리고 flop에 king high 보드가 깔려서 pair를 히트했는데 상대가 bet할 요인이 충분히 많기 때문에 저는 체크를 했고 상대는 2000으로 아주 크게 bet을 했습니다. 제가 call을 했고 턴에는 5 스페이드. 상대가 여전히 2000으로 bet을 하는데 이때 저는 상대에게 킹이 없다고 어느 정도 예상을 했어요. 제가 킹을 들고 있기도 하고 상대가 만약 킹이었다면 그 flop에 preflop에 크게 오픈했던 특성상 flop, 턴 모두 큰 사이즈로 bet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턴 사이즈에 상대가 킹이 아닐 거라고 예상을 했고 river는 킹 클로버. OOP에서 먼저 bet을 할 수도 있었지만 초반이기도 하고 상대 액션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check range도 보호할 수 있어서 체크했습니다. 상대는 check back을 했고 상대 hand는 퀸잭 offsuit이 나왔어요. 이런 토너 초반 낮은 블라인드 상황에서 river value를 살리는 것과 그리고 상대 bluff를 유도하는 것 중에서 어떤 게 나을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블라인드 200, 300, NT 300, 8명, hijack 1400 raise, 버튼에서 에이스 9 offsuit call하면서 heads-up. Flop은 2다이아, 킹 스페이드, 잭 하트. 상대가 체크를 하고 저도 check back했습니다. 턴은 잭 다이아. 상대가 여전히 체크를 했고 상대의 check range가 많이 보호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해서 저는 1500으로 bluff를 했습니다. River까지 bluff를 할 생각이었는데요. 상대는 턴에 쉽게 fold를 했어요. 블라인드 200, 400, NT 400, 9명, UTG 플러스 2에서 7파켓 800으로 raise, 버튼에서 2200으로 3bet, 저만 call하고 heads-up. Flop은 9클로버, 10다이아, 2클로버, 버튼에서 2000으로 bet. 저는 call을 했고 턴은 킹. 상대가 체크했고 river 9도 상대가 체크했어요. River의 9가 paired가 됐는데 저보다 좋은 hand인 잭스, 퀸스 같은 hand들을 fold 시킬 수 없을 거라 생각을 했고 에이스 퀸, 에이스 잭은 여전히 제가 많이 이기고 있고 그리고 상대가 river에 에이스 킹, 퀸 킹 같은 hand로 bet을 한다면 아마 제가 call할 수 없는 사이즈로 bet을 했을 거라 예상이 되고 showdown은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상대 hand는 에이스 10 offsuit이었습니다. 블라인드 200, 400, NT 400, 9명, UTG 800 raise, UTG 플러스 2 1600, lowjack 버튼, call.
그리고 제가 big blind에서 6,500으로 four-bet을 해서 squeeze에 성공을 했는데요. 낮은 블라인드에서 작은 사이즈의 3bet은 큰 의미가 없다고 판단을 했고 이 상황을 single raise open에 3명이 call한 것과 다르지 않다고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good pocket으로 3bet squeeze 했습니다. 블라인드 200, 400, NT 400, 9명, UTG 플러스 2에서 1000으로 raise, low jack call, hijack에서 에이스킹 suited 3000으로 raise. Small과 UTG 플러스 2와 low jack이 모두 call하면서 4way. 블라인드가 낮은 걸 감안했을 때 3bet 사이즈가 좀 작았던 것 같기도 해요. Flop은 퀸 클로버, 6 다이아, 10 클로버 전부 체크했습니다. Flop이 클로버 투톤인데다 퀸 10은 상대 range에 유리한 카드이기도 하고 보드에 스페이드는 한 장도 없고 bet할 요인이 없어서 체크했습니다. 턴은 잭 다이아. 그런데 갑자기 스트레이트가 made가 되었습니다. Small이 2200으로 bet. 앞에서 두 명이 fold하고 저만 남았는데 사이즈가 작긴 하지만 multiway에 bet을 하는 액션 자체가 hand 세기가 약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7500으로 raise. 여기서 든 생각이 제가 지고 있는 콤보는 없고 draw는 많아서 상대가 매우 큰 사이즈도 call해줄 것 같았습니다. 그럼 이제 어디까지 call할 것이냐를 고민해야 되는데 8000 이상도 call하긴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bluff 콤보를 섞을 때도 같은 사이즈를 써야 하니 3.4x 정도로 raise 했습니다. 상대는 call, river는 퀸. 상대가 체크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bluff도 고려해서 크게 bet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물론 저는 지금 현재는 bluff는 아니었지만 다시 생각해보니 저 보드에 저한테 bluff가 있기가 어려워서 작게 bet했어야 좋았을 것 같습니다. 상대 hand는 킹잭이었고 fold했습니다. UTG 플러스 2가 1100으로 raise를 하고 버튼에서 에이스 듀스 suited call했습니다. Big blind도 call하면서 3way, flop은 킹 다이아 8 하트 5 다이아. Big blind가 1200으로 bet을 했고 UTG 플러스 2가 fold를 했어요. Nut flush draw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call했습니다. 턴은 10 클로버 모두 체크를 했고 river는 10 스페이드. big blind가 다시 한번 1800으로 bet을 했는데요. Draw는 제가 가지고 있고 상대 hand에 킹이 더 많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캐치하지 않고 fold했습니다. 블라인드 300, 600, NT 600, 9명. UTG에서 에이스 10 suited으로 1200 raise. UTG 플러스 1 버튼 small big call하면서 5way. Flop은 킹 클로버 잭 다이아 7 다이아. Small이 3000으로 bet. 여기서 big blind와 UTG, UTG 플러스 1 모두 fold했고 버튼만 call했습니다. 보드가 미스한 데다 문양은 없고 gutshot one over로 multiway half size bet을 call하기에는 안 좋다 생각해서 fold. 블라인드 400, 800, NT 800, 9명. 컷오프에서 에이스킹 offsuit으로 1600 raise. Small과 big이 call했고 flop의 보드 킹하이 보드인데 small과 big이 모두 stack이 많지 않은 short stack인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flop에 bet하고 caller가 한 명 있어서 턴에 상대의 올인 to call을 유도하기 위해서 큰 사이즈로 bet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상대는 턴에 스트레이트를 made한 10 9였습니다.
이 spot을 지고 stack이 조금 내려가게 됩니다. 블라인드 400, 800, NT 800 9명, hijack에서 잭8 suited 1600으로 raise, small과 big이 call하면서 3way, flop은 에이스 하트, 퀸 하트, 3 클로버. 1200으로 bet을 했고 small과 big이 모두 call했습니다. 턴은 9 스페이드, 모두 체크를 했고 river는 킹 다이아, 9200 pot에 11,000으로 bet을 했어요. 현재 제 hand는 잭10 콤보를 block하고 있기도 하고 퀸이 third pair가 되는 river 카드가 bluff 치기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small과 big이 모두 fold를 하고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 river에 킹이 맞았다고 하네요. draw로 call을 했다가 river에 맞았지만 두 분 다 fold를 했고 큰일 날 뻔했네요. 블라인드 500, 1000, NT 1000 9명, hijack에서 limp하고 버튼에서 잭10 suited 2500으로 raise, big blind hijack call 3way, flop은 에이스 다이아 모노톤이 깔렸고 버튼에서 c-bet으로 2000 bet, slow play하지 않고 에이스 X 뽀뿔 타겟으로 bet했습니다. 3way가 아니라 heads-up이었으면 사이즈를 더 키워서 bet했을 것 같아요. 두 명 모두 call하고 턴은 킹 다이아, 모두 체크. 킹 다이아가 안 좋은 카드인 게 value는 받기 어려워진 데다 제 hand가 역전당할 수도 있는 카드라서, 게다가 이런 다이아 모노톤 4장이 깔린 보드에선 상대가 bluff도 잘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모로 저한텐 안 좋은 카드였습니다. river는 9다이아, 상대가 모두 체크하고 second nut flush인데 10까지 저한테 있고 9다이아는 보드에 깔려 있어서 call해줄 더 낮은 다이아 flush가 8 high인데 call을 해줄까 모르겠지만 그래도 3500으로 bet했습니다. hijack이 고민하다가 에이스5 two pair로 call했습니다. 블라인드 500, 1000, NT 1000, UTG 플러스 2 놀랍게도 오늘만 네 번째인 에이스킹 offsuit 2000 bet, UTG 플러스 3 5000으로 3bet, hijack 버튼 small call. 이렇게 되면 액션이 매우 쉬워지기 때문에 올인, 모두 fold. 킹9 suited UTG에서 오픈하고 버튼이 올인해서 fold. Big에서 퀸잭 offsuit 앞에서 3bet 나와서 fold. 블라인드 600, 1200, NT 1200 7명, small에서 74 suited, lowjack이 limp하고 컷오프와 버튼 small이 call하고 big blind 체크, limp pot이 열렸습니다. Flop은 에이스 10 4, big blind가 2200으로 raise를 하고 앞에서 모두 fold, 마지막 액션이었고 better가 bluff가 있는 사람이라 call했습니다. 턴은 에이스, 모두 체크하고 river는 10. River 카드에 제가 3500으로 bluff를 하고 상대는 fold했습니다. 근데 상대 hand가 지워진 데다가 high도 안 들어간다고 하는 걸 들어보니 43이나 42였던 것 같습니다. 저보다 약한 hand를 fold시킨 상황이었네요. 블라인드 600, 1200, NT 1200 7명, 컷오프에서 퀸잭 offsuit 2400으로 raise, big blind만 call, flop은 잭 9, 7, 컷오프에서 3200으로 bet, big blind는 fold. 이런 젖은 보드에서는 draw들이 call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사이즈를 좀 더 크게 쓰는 편이고 상대가 쉽게 fold하는 걸 보니 보드와는 많이 먼 hand였던 것 같습니다. 앞에서 4명이 limp를 하고 big에서 무려 다섯 번째 에이스킹 suited 12,000 raise, Hijack만 call. Flop은 6, 10, 9 하트 모노톤. Big blind에서 8000으로 bet, 상대는 fold했습니다. 컷오프에서 limp하고 small에서 에이스 6 offsuit 6400으로 raise, limper는 call, heads-up. Flop은 4하트, 2 스페이드, 5 다이아. 모두 체크하고 턴은 7 하트. 여기서도 저는 range에서 이기고 있다고 판단하고 체크했습니다. River는 7 스페이드. 서로 체크하고 제가 showdown하자 상대는 muck했습니다. 자주 limp하고 있는 플레이어가 또 limp를 했고 버튼에서 에이스 7 offsuit 3500으로 raise했습니다. Limper와 small blind가 call해서 3way, flop은 10 다이아, 10 스페이드, 4 다이아. 3000으로 c-bet하고 small blind만 call. 턴은 잭 스페이드. 서로 체크하고 river는 에이스 하트. Small의 call range의 낮은 kicker의 에이스 X들과는 chop-in 모드이고 에이스 퀸 이상만 kicker가 들어가는 상황이었고 4를 타겟해서 bet한다 해도 call해주진 않을 것 같고 이런 고민을 하는 새에 small에서 빠르게 bet이 나왔습니다. Small이 4000으로 bet을 했고 앞에서 고민하던 거와 같은 맥락으로 call만 했고 small hand는 잭9 offsuit이었습니다. 이 spot을 이기면서 제 stack은 약 12만이 되었고 토너먼트를 플레이한 지는 4시간이 경과했습니다. 에이스9 offsuit 컷오프에서 3200으로 raise를 하고 자주 limp하던 big blind 플레이어만 call했습니다. Flop은 6 스페이드, 퀸 클로버, 3 다이아, 3000으로 c-bet을 하고 상대 call. 턴은 잭 다이아, 제가 check back을 했고 river는 6 다이아. 블라인드에서 6000으로 bet을 하고 여기서 에이스 다이아로 bluff하기엔 runner runner라 힘들고 flop rainbow라 draw 콤보가 많이 없는 데다가 이 플레이어가 자주 pot에 참여하긴 했지만 showdown 없는 hand로도 bluff 하지 않았기 때문에 river에 캐치하지 않고 쉽게 fold했습니다. 블라인드 800, 1600, NT 1600 10명. UTG 플러스 1에서 tens 3200으로 raise. UTG 플러스 2가 call하고 hijack, 버튼, big blind까지 call하면서 5way. Flop은 6하트, 8 클로버, 2 클로버. 제가 4000으로 c-bet을 하고 UTG 플러스 2는 call, hijack이 11,500으로 raise. 저만 call하고 UTG 플러스 2는 fold, heads-up. 턴은 8 하트. 여기서 역전 당했다고 생각했는데 상대가 check back했습니다. River는 8 스페이드. River에 8이 뜨면서 fold하기가 어려워진 상황이 되었고 상대는 4만 pot에 2만 1000으로 half bet 하였습니다. Call을 했고 상대 hand는 에이스 8 offsuit이었습니다. 블라인드 1000, 2000, NT 2000 10명, UTG에서 87 suited 4000으로 raise, UTG 플러스 2만 call하면서 heads-up. Flop은 10 스페이드, 9 클로버, 4 다이아. 제가 체크하자 상대가 2200으로 bet을 했고 저는 call했습니다.
턴은 잭 다이아. 제가 체크하자 상대는 6천으로 bet을 이어갔고 상대 stack을 확인해보니 behind에 3만 정도가 있었습니다. 상대가 river까지 bluff할 것 같진 않아서 17,000으로 raise. 상대 fold. 블라인드 1200, 2400, NT 2400 앞에서 5000으로 raise. Small에서 9파켓 2만으로 3bet. 상대는 fold했습니다. 바로 다음 hand 6파켓 앞에서 limp하고 다음 포지션에서 올인해서 fold했습니다. Tens와 에이스퀸으로 오픈하고 상대가 cbet에 call하지 않아 블라인드 steal에 몇 번 성공하고 chip up을 하고 있었습니다. Hijack 6500 raise, 버튼 call, big에서 킹4 suited call, flop은 2 클로버 6 스페이드 5 클로버, 턴에는 4 스페이드, river는 4 클로버, flop 턴 모두 다 체크했고 턴 river에 4, 4가 떨어지면서 4 triple이 되었습니다. 5000으로 bet을 하자 hijack은 call을 했고 제가 hand를 showdown하고 상대는 muck했습니다. 블라인드 1500, 3000, NT 3000 7명, 컷오프 limp하고 높은 빈도로 계속 limp하고 있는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small에서 에이스 4 offsuit 12,000으로 raise, 상대는 fold. 블라인드 2000, 4000, NT 4000 7명, early 포지션에서 에이스킹 offsuit 8000으로 raise, limp를 자주 하던 big blind 플레이어만 call, flop은 6하트 4다이아 잭클로버, 제가 7000으로 cbet을 하자 big blind는 call, 턴은 8하트 모두 체크, river는 5 스페이드, big blind 11,500으로 bet. 이번에도 flop은 dry했고 상대 bet에 bluff가 많을 것 같지 않아 fold했습니다. 블라인드 2000, 4000, NT 4000 7명, UTG 플러스 1에서 7파켓 8000으로 raise, 컷오프와 버튼 big blind까지 call하면서 4way, flop은 잭 다이아, 잭 하트, 4 하트, 8000으로 cbet하자 모두 fold했습니다. 블라인드 2000, 4000, NT 4000 6명, balancing이 되어서 새로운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UTG에서 5파켓 8000으로 raise, big blind만 call, flop은 888, 제가 5000으로 cbet을 하고 big blind는 call, 턴에는 9 스페이드 체크했고 river는 6 스페이드 마찬가지로 체크했고 상대 hand는 킹잭 offsuit이었습니다. 블라인드 2000, 4000, NT 4000 6명, small blind가 limp in을 하고 big blind에서 에이스 3 offsuit 체크했습니다. Flop은 4하트, 잭 클로버, 3 스페이드, small이 체크하고 제가 4000으로 bet, 상대는 call, 턴은 5 스페이드, 이번엔 check back을 했고 river는 4 다이아, 마찬가지로 check back했습니다. 상대 hand는 에이스킹이었고 제가 3 one pair로 pot을 이겼습니다. 블라인드 2500, 5000, NT 5000 6명, UTG 플러스 1에서 7파켓 만으로 raise, big blind만 call, flop은 5 클로버 3 스페이드 에이스 다이아, 8000으로 cbet하고 big blind call, 턴에는 7 하트, 상대가 flop에 call을 했기 때문에 에이스한테 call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사이즈로 23,000 bet. Draw로도 call해준다면 더 좋긴 하겠지만 draw는 gutshot일 거라 call 받긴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Big blind fold. 블라인드 2500, 5000, NT 5000 6명. 버튼에서 9파켓 15,000 raise. Big blind call. Flop은 2 클로버, 잭 클로버, 잭 스페이드. 만으로 cbet하고 big blind call. 턴에는 4 다이아. 이번에는 check back했습니다. River는 10 다이아. Big blind가 2만으로 bet을 하고 저는 call을 했고요. 상대는 먹을 했는데 ace high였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이 spot을 이기면서 제 stack은 22만 정도가 되었습니다. 블라인드 2500, 5000, NT 5000 6명, 버튼에서 tens 15,000 raise, big blind call, flop은 3 스페이드, 10 클로버, 5 다이아. 9파켓 때와 마찬가지로 만으로 cbet, big blind는 call, 턴은 에이스 클로버. 에이스가 call 받아주길 바라며 bet을 했지만 상대 two over 중에 에이스가 아닌 king high queen high들이 턴에 버티지 못하고 fold한 것 같아요. 블라인드 3000, 6000, NT 6000 5명, UTG에서 퀸잭 offsuit 12,000 raise, 컷오프 call, 버튼 call, 3way. Flop은 3다이아 3클로버 퀸 스페이드. 제가 체크를 하자 컷오프가 12,000으로 bet을 했는데요. 저만 call하면서 heads-up. 턴에는 8다이아. 상대는 이어서 25,000으로 bet. River는 9 다이아. Pre에 에이스 퀸은 raise를 했을 것 같고 flop에 퀸 top pair로 bet을 하는 킹 퀸, 퀸 잭, 퀸 10, 퀸 9, 퀸 8 중에서 아마 퀸 7부터는 call하지 않을 테니까 퀸 8, 퀸 9 그리고 킹 퀸까지 모두 제가 지고 있고 퀸 잭과는 split, 그리고 제가 이기고 있는 유일한 콤보는 퀸 10이었습니다. 물론 상대 hand에 3이 아예 없다고 볼 수도 없었고 턴까지 call하면서 river의 큰 사이즈 bet에는 fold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Check back을 했습니다. 상대 hand는 킹퀸 offsuit이 나왔고 저는 pot을 크게 지면서 안 좋은 stack으로 final table에 가게 됩니다. 버블 구간에 두 명이 동시에 아웃되면서 파테에는 9명이 가게 되었고 제 stack은 17만에 7등 칩 정도가 있었습니다. 6등 money-in인 상황에 final table 첫 hand big blind에서 queens 앞에서 오픈하고 컬러까지 있지만 작게 3bet 했고 최초 raiser가 올인했습니다. 최초 raiser는 저를 약간 커버하고 있었고 flop에 킹이 뜨면서 9등으로 마무리했습니다. 8시간을 플레이하고 final table에 왔지만 final table에서 첫 번째 탈락자가 되었습니다. 아쉽지만 다음엔 더 좋은 플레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